저 밟습니다. 가나요? 간다. 저 밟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왈로우를 소개하는 최진우입니다. 자, 드디어 왈로우에서 폴딩 박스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이 왈로우의 폴딩 박스가 얼마나 튼튼한지 내구성을 테스트해보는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폴딩 박스 뭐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방송, 이 영상 보시고 좋은 선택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면 미리 준비가 된 2리터 물 6병 그리고 한 묶음 더 해서 총 12병을 지금 올려놨습니다. 이렇게 올려놨을 때 24kg 정도가 되거든요. 이 24kg에 제 몸을 조금씩 이렇게 밀어 넣어 주어도 이 상판이 충분히 버텨주고 있죠. 이 정도의 튼튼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라면을 끓여 드시든 어떤 무거운 걸 올려놓으시고 어떤 작업을 하시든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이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안쪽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내부 공간 자체가 지금 보시면 되게 널널하죠. 그래서 물 12병을 넣어 놓으셔도 되고 이 빈 공간에다가 3병을 더 추가로 넣으셔도 되니까 총 15병을 넣으실 수 있고요. 여기에다가 저는 500ml 물도 이렇게 가득가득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도 되는 넉넉한 공간. 자, 이번에는 이 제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지지를 해주느냐? 한 7kg? 이 정도면? 그죠? 이 정도입니다. 27kg 정도의 무게도 이렇게 버텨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용을 하시든 차박으로 이용하시든 트렁크 정리함으로 이용하시든지 간에 튼튼한 내구성 확인하시고 왈로우의 폴딩 박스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상판이 얼마나 튼튼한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차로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!
진짜로 차로 밟아봤습니다. 근데 긍정적인 게 금방 갔어요. 이쪽을 보면 누가 봐도 멀쩡하죠. <laughs> 이 정도면은 내구성 굉장히 괜찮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모든 분들이 집 정리를 하시든 트렁크 정리를 하시든 특히나 캠핑을 가실 때에는 왈로우의 이 폴딩 박스 꼭 이용해 보시고요. 저는 왈로우를 소개하는 남자 최진우였고요. 여러분들 오늘도 현명한 소비하세요. 안녕.